아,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울 때가 아니다. 우리가 이리 우는 걸 보시면 얼마나 속상하시겠더냐.
그렇지.
맞아요. 이럴 때일수록 옆에서 의연해야지요.
그럼 이제 슬슬 일어나 볼까?
소용아,
에이 진짜.
내비가 놀라울 적에 목숨을 잃고.
다시 시작이야?
생전에 엄마, 엄마 얼굴 한 번 못 보고 자라신 우리 불쌍한 마마. 전 그리 힘겨우신 줄도 모르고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쫓아다니면서 잔소리만 했습니다. 제가 마마를 네, 옷으로 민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, 마마.
아이고 마마.